안녕하세요. 임신, 출산 정보를 전해드리는 나의 보물의 박선영입니다. 요즘은 아이 낳고 키우는 게 예전보다 훨씬 더 큰 결심이 필요한 일이죠. 그래서 정부에서도 다자녀 가정이 늘어날 수 있도록 이천이십오 년부터 혜택을 많이 확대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예전엔 셋째부터 적용되던 혜택들이 이제는 둘째만 있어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다자녀 가구가 받을 수 있는 혜택들, 진짜 실속 있는 것들만 쏙쏙 골라서 알려드릴게요. 지금 자녀가 두 명 이상이신 분들이라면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출산하고 나서 바로 적용되는 혜택부터 볼게요. 첫 만남 이용권, 이건 요즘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이가 태어나면 첫째는 이백만 원, 둘째부터는 삼백만 원까지 지급됩니다. 출생 신고 후 자동 신청도 가능하고요. 이건 놓치면 너무 아까운 혜택이에요. 그리고 산후 도우미 지원, 이거 진짜 중요하거든요. 산모랑 신생아를 위해 전문 도우미가 집에 와서 케어해주는 서비스인데요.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는 기본이고 지역마다 다자녀, 쌍둥이 가정 등은 소득 기준과 관계없이 지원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으니 각 지역별 혜택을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교육 쪽 혜택인데요. 유치원부터 대학교까지 혜택이 늘어났습니다. 자녀가 두 명 이상인 가정의 영유아는 어린이집에 우선적으로 입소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인기 있는 어린이집의 경우 우선순위 점수가 높을수록 입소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또 아이돌봄 서비스 혜택도 있습니다. 부모의 맞벌이 등으로 양육 공백이 발생한 가정에 만 십이 세 이하의 아동을 대상으로 아이 돌보미가 직접 집으로 찾아가는 돌봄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는 십이 세 이하의 자녀가 두 명 이상인 경우 우선순위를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 이상 자녀가 대학에 진학하면 소득 팔 구간 이하만 충족하면 등록금 전액 지원돼요. 미혼 자녀일 경우만 해당되고요. 첫째, 둘째는 구간에 따라 차등 지급합니다. 다자녀 가구는 집이나 차량 구매할 때도 혜택이 있어요. 자녀가 두 명 이상이면 청약 가점도 올라가고 국민임대 장기 전세 등에서 우선 공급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 디딤돌 대출도 다자녀 가구는 금리를 더 낮게 적용받을 수 있으니 내 집 마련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꼭 알아두세요. 그리고 자동차 살 때 취득세 감면, 두 자녀는 오십 퍼센트 감면, 세 자녀 이상은 전액 면제이지만 차량 종류나 취득세 금액에 따라서 감면율을 적용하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국민연금 출산 크레딧, 이건 나중에 연금 받을 때 가입기간을 더해주는 거예요. 두 자녀는 십이 개월, 세 자녀는 삼십 개월, 최대 오십 개월까지인데 이십육 년부터는 첫째부터 십이 개월 인정되고 둘째는 이십사 개월, 셋째부터는 십팔 개월씩 더해서 따로 상한은 폐지된다고 하네요. 실생활에서도 할인되는 게 많습니다. 전기요금은 세 자녀 이상이면 월 최대 만 육천 원까지 할인받고 도시가스 요금은 동절기엔 만 팔천 원, 비동절기엔 이천사백칠십 원 할인받습니다. 그리고 케이티엑스 같은 철도 요금도 두 자녀면 삼십 퍼센트, 세 자녀 이상은 오십 퍼센트 할인돼요. 공항 주차요금도 오십 퍼센트 할인되니까 여행 가실 때 꼭 챙기세요. 아이들 데리고 놀러 갈 때도 혜택이 있어요. 국립수목원, 자연휴양림은 무료 입장되고요. 박물관이나 미술관 등은 할인 혜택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발급받으셔야 할 게 다자녀 우대카드입니다. 서울은 다둥이 행복카드, 경기도는 경기아이 플러스 카드, 이걸로 놀이공원, 마트, 카페, 문화공연까지 할인 받을 수 있어요. 이건 지역마다 조금씩 다른데요. 예시로 몇 군데만 소개할게요. 서울시는 초, 중, 고 입학생한테 입학 준비금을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제로페이 바우처로 지급하고요. 공영주차장도 오십 퍼센트 할인도 됩니다. 경상남도는 셋째 이상 자녀가 초, 중, 고 입학할 때 삼십만 원 상당 입학 물품비 지원해주고요. 강원도는 더 자람카드 통해서 둘째 이상 자녀에게 십만 원 입학 준비금을 지원한다고 하네요. 이런 건 땡땡시 다자녀 혜택 검색하면 주민센터나 교육청에서 잘 안내해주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어떠세요? 둘 이상 자녀가 있는 가정이라면 생각보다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정말 많죠? 이전엔 셋째부터만 가능했던 게 많았는데 이제는 둘째만 있어도 적용되는 제도들이 많아졌어요. 부담은 줄이고 혜택은 챙기는 게 부모의 지혜죠. 꼭 신청하시고 누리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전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